각 팀의 리더분들께서 어, 오늘 소감 한마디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일 선배, 선배님부터
네.
선배님부터 하겠습니다.
어디 계세요?
라비던스.
라비 선배.
아, 네. 우리 던스 선배님들.
선배님.
네. 안녕하세요. 라비던스의 김바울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마스터피스 콘서트에서 어, 팬텀싱어 사 형님도 계시고 동생분들과 함께 또 좋은 공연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저희는 또 내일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일도 오늘 공연을 보시고 만약에 내일 계획이 없으셨더라도 너무 좋았다 하시면은 한 번 더 와주셔서 또 저희한테 많은 힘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공연을 위해서 힘써주신 권태은 감독님과 또 우리 팬텀 매직 오케스트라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또 뒤에서 고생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께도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일 감사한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시고 행복한 하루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어, 바로 옆에 있으니까 제가 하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크레즐 임규형입니다. <laughs> 너무 좋은 말을 많이 해주셔서 복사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어, <laughs> 어, 너무 재밌었어요. 옛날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 이런 자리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 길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무리 좀 확실해, 이 바보야.
이거 맞아. 잘하라고. 잘한다, 잘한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또 뜻하지 않게 이렇게 리더존이 돼버렸.
리더존이에요, 여기 리더존.
어, 그러네.
스티나 짧게 해.
아, 알겠습니다. 네, 감독님 한 십 분 정도만 좀 주세요, 저한테. 제가 할 말이 좀 많거든요. 네, 아무튼 네, 팬텀싱어 콘서트를 어, 전국 투어 콘서트를 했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오늘 정말 오래간만에 그때로 돌아가서 어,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저희도 추억을 마셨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너무, 너무 귀한 발걸음 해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요새 날씨가 너무너무 덥고 이제 무더위가 한풀 꺾이고 이제 입추에 접어들었는데 여러분들 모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 특별히 이렇게 라비던스 선배님하고 같은 무대에 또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뜻깊고 행복했던, 어, 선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박수 주셔도 돼요. 이렇게 쳐주셔야죠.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네, 저희 오늘만 마지막 날이 아니고 내일도 있으니까요. 네, 오늘 정말 어, 만족스러웠다 싶으시면 내일도 과감하게 어, 예매해 주세요. 네. 그리고 내일 또 setlist가 다르니까요. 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 또 마음 한켠에 또 큰 선물을 저희가 드렸기를 바라봅니다. 네, 오늘 또 저희를 위해서 힘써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팬텀 매직 오케스트라 분들, 그리고 권태현 음악감독님께 감사의 말씀 전하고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리베란테. 네, 안녕하십니까. 리베란테 리더 김지훈입니다. 네, 제가 지금 지훈이가 빙의가 돼가지고 인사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아, 일단 이렇게 훌륭한 정말 선배님들과 동료분들과 이렇게 좋은 곳에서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사실 저희가 준비하면서도 그 옛날 생각도 나면서 되게 설레게 준비를 했었는데, 아, 뭔가 조금 아쉬우, 아쉬우셨다는 그 생각이 좀 있으시면 내일 그 아쉬움 이 퍼센트 채우러 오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내일도 정말 정말 더 훌륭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노래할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가는 길 조심하시고 무더위 조심하시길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The Masterpiece.
감사합니다.
걸작이란 뜻이죠. 저희가 걸작이 아니고요. 네. 여러분과 함께한 이 순간이 걸작인 것 같습니다.
와, 아이고, 잘한다.
얼씨구! 애소구야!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대본이 없어요, 여러분.
잘한다, 잘한다.
저도 힘들어요.
둘이 둘이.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인사드리고 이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손을 잡을까요? 손을 잡고.
이렇게 손을 잡고 인사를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떨까요?
좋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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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뒤에도 너무 열정적으로.
조심히 들어가세요.
잘 가요.
나가실 때 조심하세요.
조심히 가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